할렐루야. 아, 지금 상담하려고 앉았거든요. 아, 어느 날 그 사모님 두 분이서 상담을 했는데요. 아, 그 한 분이 또 들어왔어요. 그 한 분이 이제 기다리다가 헌금 봉투에서 꼬지에서 헌금 봉투를 꺼내더니 예, 한 이만 원 넣어가지고 이제 상담을 받겠다고 봉투를 내밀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상담하시려고요? 직분이 어떻게 돼서? 그랬더니 직분을 안 썼어. 그냥 성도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니까 이제 영적인 나이가 보여요. 어, 어, 우리 은사자들은 아무리 성도라고 그래도 어, 신앙생활한 연수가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성도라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어, 그래서 무슨 상담을 하려고 왔냐고 그랬더니 그냥 어, 예언 기도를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냥 예언 나오는 대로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묵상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어, 이, 이런 영감이 왔어요. 저 밖에 있는 남자 같이 온 사람 남편 아니시죠? 그리고 직분은 사모님이시죠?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근데 왜 남편 목사님하고 같이 오지 않고 저렇게 어? 딴 남자하고 여기까지 왔냐. 그러니까 이 여자가 딱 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어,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고 거기서 만난 남자 이제 성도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강릉 가서 회 먹고 이제 이제 어? 그 연애에 불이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냥 얼마나 어? 남 모르는 사람하고 연애를 했으니 얼마나 해, 황홀했겠어요. 그러니까 둘이서 이제 의논했겠죠. 우리가 모르는 데 가서 예언을 받아보자. 당신과 나와 이게 운명적인 사랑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예언을 받아보자 해가지고 이제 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겠어요? 당신은 어? 사모님이고 남편 목사님이 있고 성도가 있고 자녀가 있을 텐데 어? 어찌하여 어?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자식을 버리고 외간 남자하고 어? 바람을 피우고 그것도 회 먹고 하룻밤 자고 어? 당신의 운명을 예언을 받으려고 하느냐. 응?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당신의 행실을 보는데 당신은 교회 가서 엎어져서 어, 열일 회개금식하고 어? 회개금식하고 또 하나님 앞에 어? 회개하고 어, 남편을, 남편 목사님에게 수종 들고 성도에게 수종 들고 자녀를 잘 양육하지 않고 저 남자랑 계속해서 바람 피우고 계속 그러면 하나님이 당신의 주리를 틀어서 어? 바깥으로 못 나가게 할 것이다. 관절 관절 마디마디가 아파서 바깥에 못 나갈 것이고 어, 하나님이 당신의 이빨을 다 뽑을 것이다. 풍치로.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교회 가서 엎어져서 삼, 아, 열흘 금식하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자가 아무 말도 못해요. 이렇다 저렇다 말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그랬습니다. 꼭 어, 교회 가서 엎어져서 회개하라고. 열흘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싹싹 빌으라고. 저 사람과 당신은 사랑이 아니다. 그거는 마귀의 음란에 어, 당신이 올무에 빠진 거다. 그러니까는 당신은 회개하라. 영적으로 무장하지 못해서 음란 마귀에 지금 빠졌다. 그러니까는 정신 바짝 차리고 가서 하나님 앞에 엎어져 회개하라. 가서. 그랬더니 여자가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하더니 그냥 뒷걸음 치듯이 나가버렸어요. 간 다음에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저 여인이 교회로 돌아가고 어, 목사님한테 어, 남편에게 돌아가고 자녀들한테 돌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사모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해달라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셔서 예언기도 받겠다고 왔는데 저는 처음 본 여자고 처음 본 사모님이잖아요. 직분부터 끄집어내시는 하나님, 제 자신도 놀랐어요. 직분을 앞뒤로 쓰질 않았는데도 당신은 사모다. 응? 그리고 남편이 아닌 외간 남자랑 바람 피다가 지금 응? 당신의 사랑의 운명이 맞다고 생각하면서 예언기도 받으러 온 거 아니냐 하면서 끄집어냈을 때 그는 아무 말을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간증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어? 우리 인간들의 그 습성과 행위를 지켜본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인데 어떤 죄라도 피해갈 수 있겠어요? 이 사모님은 정말 그 제, 그 말에 놀랬을 겁니다. 하나님이 외간 남자랑 바람 피운 거를 아시는 하나님, 처음 본 주의 종이 그거를 끄집어냈을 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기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어? 남편 몰래 외도를 했어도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정말 저는 처음 본 여자고 그도 나를 처음 봤는데 어찌 그의 행실을 인간으로 제가 알겠어요. 성령이 저에게 지시하셨고 가르쳐줬기 때문에 그 행실을 알, 끄집어낼 수 있었던 거예요. 사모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외간 남자랑 외도한 걸 제가 보기를 했겠어요? 사모 직분을 받은 걸 제가 보기를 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저에게 지시하시고 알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하셨고 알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은사를 사용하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는 때때로 두려워합니다. 우리 행실 하나, 말 한마디 하나, 어? 행동 하나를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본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모님은 돌아가서 저는 반드시 회개했을 거라고 보고 그 남자는 그 얘기를 했겠지요? 안 했겠어요? 가면서 하나님이 알고 있다. 잘못한 거를 둘이 헤어졌겠죠. 제가 그 사모님 보고 그랬어요. 저 남자는 당신의 주리가 마디마디 못 써서 바깥출이 못하면 어? 당신을 사랑한다고 했던 남자지만 어? 그 남자는 당신을 짐이 돼서 당신을 버릴 사람이다. 그리고 당신이 지금은 어, 외모에 자신감이 있어서 외도를 하고 바람을 펴는지 모르지만 당신의 이빨이가 충치, 이빨이가 어? 다 빠지고 그 뽑, 뽑아낼 때마다 어? 그 고통은 당신이 겪어야 될 그거를 생각해보라. 어? 그러니 빨리 가서 하나님의 주리에 틀, 틀려서 어? 마디마디에 얻어맞지 말고 뼈 마디마디에 얻어맞지 말고 이빨을 하나님이 다 뽑으신다 그러니 얼마나 무섭냐. 가서 회개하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무 말 안 하고 돌아간 그 뒷모습을 보면서 정말 가엾기도 하고 불, 어? 불쌍하기도 하고 미련한 자여. 내 입에서도 그런 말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그는 얼마나 뒤통수가 뜨거웠겠어요. 부끄러웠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간증에도 큰 은혜 받으시고 어, 여러분들의 이 간증에도 어, 이렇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것을 은혜 받으시고 어, 신앙의 지조가 있어야 되고 어, 아내의 지조, 직분의 지조, 엄마의 지조를 지켜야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서 어떤 환난에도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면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